나우다를 써가지고 할인받아서 티켓팅 해보겠습니다.
보니까 나우다 너무 좋은 게요. 근데 이렇게 관광 사이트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할인되는 것 같아요.
아.
나우다 서비스를 통해서 제주 입도 관광객을 대상으로 뭐 다양한 즐길거리, 그리고 할인 혜택, 관광 정보 이런 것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
어.
예. 여행 오신 분들은 그래서 나우다를 이렇게 발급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자주 방문할 때마다 조금씩 등급이 올라가가지고 등, 그죠?
게임 등급 올라가듯이.
레벨이 막 올라가는데 올라갈수록 혜택도 더 많아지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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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진짜 상위 이용자가 되면 항공권도 제공한다고 그래갖고.
아, 그건 아닐 것 같은데.
아 진짜 그래요. 왕복 항공권을 제공한다고 해서 저도 이제 올 때마다 열심히 써보려고요. 여기 제주도 지역 화폐가 있대요. 탐나는 전이라고 구월 시월 이용자를 대상으로 좀 지급 혜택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면세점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전기차 렌트도 이 탐나는 전을 통해 이용해서 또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러다가 정말 거의 공짜로 제주도 여행할 수 있지 않나.
음. 네, 네.
<laughs> 그죠? 그리고 지금 혜택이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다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서 이 고정 댓글로 좀 소개를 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